르브론 제임스는 NBA 로스앤젤레스 레이커스 소속으로 미국의 레전드 농구선수입니다. 그러나 어렸을 때는 집이 너무 가난하여 농구선수는커녕 생존하기에 바빴다고 합니다. 16살에 르브론을 낳은 어머니는 홀로 그를 키웠고 3년 동안 집을 12번까지 옮길 정도로 가난하고 어려운 생활을 해야 했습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훗날 이때를 떠올리며 어린아이가 절대 봐서는 안 될 것들을 보면서 자랐다고 말한 바 있습니다. 르브론을 딱하게 여긴 친구의 아버지 프랭크 워커 덕분에 정부 지원을 받아 처음으로 안정적인 삶을 경험했는데, 나중에는 르브론의 농구 재능까지 알아본 워커가 그를 농구스쿨로 보내면서 본격 농구계에 발을 들였습니다. 타고난 재능이 있었던 르브론은 고등학교에 가서도 농구팀에서 엄청난 활약을 하며 온 지역을 들썩이게 했고 농구 역사상 가장 압도적인 유망주로 떠올랐습니다. 당시 그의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르브론의 18번째 생일날 어머니는 대출을 받아 고가의 차를 선물했는데, 원래라면 대출이 불가능한 신용등급이었지만 은행에서 오로지 르브론의 미래 가치만 보고 승인을 해준 것입니다. 르브론은 모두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고 2003년 NBA 클리블랜드 캐벌리어스에 지명되었으며 현재는 마이클조던 은퇴 이후 최고의 농구선수로 꼽혔습니다. 현재 그의 순자산은 7,150억 원에 달하는데, 이를 쉽게 계산해보면 5억 원짜리 롤스로이스를 1,430대나 살 수 있고 300만원짜리 맥북 프로를 23만 8천대 사고도 남는 금액입니다. 데뷔 이래 꾸준히 최고 선수로 꼽힌 만큼 연봉 역시 역대 NBA 최고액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그의 순수 연봉만 4,665억 원에 달하며 앞으로도 계속 기량을 유지한다면 이 금액은 더 높아질 것입니다. 그의 연봉을 월급으로 치면 월 388억 원이 넘고 일급은 약 13억 원이므로 월급 300만 원 받는 사람이 36년을 꼬박 모아야 간신히 르브론 제임스의 일급을 버는 것과 같습니다. 2018년 로스앤젤레스의 레이커스와 1920억 원의 계약을 맺으면서 고향 오하이오주를 떠나 LA에 자리 잡았습니다. 르브론은 LA 지역 중에서도 부촌에 해당하는 브렌트우드의 호화로운 저택을 사들였는데, 이 저택은 무려 300억 원에 달한다고 하며 인테리어부터 구조까지 호화 그 자체라고 합니다. 동심원 모양의 벽돌로 바닥을 꾸민 르브론의 LA 저택 마당에는 롤스로이스 팬텀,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페라리 599, 메르세데스 마이바흐 57S, 포르쉐 911, 터보 S 등 르브론 제임스가 아끼는 자동차 컬렉션에 넣을 수 있는 차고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한 르브론은 280억 원가량의 전용기 걸프스트림 G280도 소유하고 있는데, 전용기는 앞마당에 주차할 수 없어서 따로 보관 중이라고 합니다. 르브론 제임스는 자동차도 수집하지만 나이키 운동화, 톰 브라운 정장, 후드티, 시계 등 다양한 물건을 수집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의 LA 저택에는 이런 수집품들을 수납하고 진열할 수 있는 방이 따로 있는데, 특히 농구 시합 중에도 시계를 찰 정도로 시계를 좋아하는 르브론 제임스의 취향에 따라 롤렉스, 오데마르 피게, 리처드 밀레 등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호가하는 명품 시계들을 진열할 수 있는 showstopper도 있습니다. LA 저택 내부는 생활과 휴식의 공간도 있지만 오락과 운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합니다. 저택 한쪽에는 반짝이는 오닉스석으로 만들어진 바 테이블과 가죽 바 의자가 있어 와인을 즐길 수 있고, 고급스러운 당구대가 설치된 방도 있으며 한쪽 벽이 스크린으로 이루어진 영화관도 있습니다. 그리고 레전드 농구 선수인 만큼 러닝머신과 각종 덤벨, 근력 운동기구로 가득한 개인 헬스장에서 운동을 즐긴 다음 사우나, 샤워, 마사지를 풀코스로 즐길 수 있는 스파룸까지 갖춰놓았습니다.
가지고 있는 부동산만 수백억 원에 달합니다. 앞서 언급한 LA 맨션 외에도 LA 부촌으로 유명한 베벌리힐스에 36억 원짜리 저택이 있고 오하이오주에도 110억 원의 가치를 지닌 집 한 채가 있어서 총 3채의 저택을 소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부자와 셀럽들의 이야기 리치앤셀럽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들이 어떤 세상에 사는지 더 알고 싶다면 리치앤셀럽을 구독하고 받아보세요.